하이크비전, 삼성, 샌디스크 USB 메모리 4종을 비교합니다. M200, MUF, 울트라, 듀얼 모델의 특징을 살펴보세요. 5위입니다. 놀라운 가성비. 하이크비전 USB 2.0 64GB 메모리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용량의 뛰어난 내구성을 자랑하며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하세요. 4위입니다. 삼성전자 3.1 USB 메모리 256GB는 넉넉한 용량으로 중요한 자료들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빠른 전송 속도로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만들어주며 간편하게 휴대할 수 있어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256GB 넉넉한 용량의 샌디스크 울트라 플레어 USB 3.0 플래시 드라이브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중요한 자료들을 안전하게 보관하고 빠른 속도로 전송하세요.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256GB 넉넉한 용량의 샌디스크 울트라 듀얼 고 USB 메모리가 29,800원에 Type-C OTG 지원으로 스마트 기기 연결도 간편해요. 소중한 자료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1위입니다. 256GB 샌디스크 정품 OTG USB 라벤더 퍼플 색상으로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 넉넉한 용량으로 사진, 영상, 문서 등을 넉넉하게 저장하고 편리하게 이동하세요.